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오늘은 헤드헌터로 일하고 있는 현직 헤드헌터 윤재홍 씨를 모시고 헤드헌터라는 직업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 이것저것 좀 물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예, 대개는 헤드헌터라고 하면 평소에 만날 수 있는 분들은 아니어서요. 일반적으로는 쉽게 말하면 커플 매니저처럼 소개팅 해주는 그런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까?
회사한테 의뢰를 받아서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는 DB라든지 인맥을 동원해서 적당한 인재를 찾아서 추천을 해주는 업무죠.
예. 사람 찾아주는 곳 또는 직장 찾아주는 곳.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이게 저 길거리 가다 보면 직업 소개소 이렇게 간판 붙여놓은 곳 있습니다.
<laughs> 예.
그거하고는 좀 달라요?
저희는 고객사한테 돈을 받는 거지 직장을 찾는 분들한테 돈을 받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게 가장 큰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사람 구해주세요라는 쪽에다 돈을 받고 적당한 사람 찾아주는 것이고, 그럼 내가 적당한 사람이라서 헤드헌터로부터 소개를 받아서 취업을 하면 나는 별도로 헤드헌터한테는 돈 드릴 일은 없다.
없습니다. 그러니까 구직자는 비용이 발생하지 않고 고객사 쪽에서 수수료를 지급하게 되는 거죠.
아, 예. 네. 헤드헌터라고 하는 직업이 우리나라에는 그럼 몇 분이나 있습니까?
1인 컴퍼니나 아니면 재택근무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정확한 숫자는 저도 파악을 해보려고 했는데 그 숫자보다는 서치펌이 헤드헌터들로만 구성된 그런 회사가 한 1000여 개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서치펌이라고 하는 건 헤드헌팅 전문 업체.
로펌처럼 이제 헤드헌터만. 그렇죠.
이거 하려면 무슨 자격증 따야 됩니까?
특별한 자격증은 없는데 직업 상담사라는 자격증은 있어요.
예.
필수는 아니고
네. 뭘 좀 잘하면 헤드헌팅도 잘할 수 있습니까?
기본적으로 회사 경력이 5년 이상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인사 쪽에 있었던 분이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아무리 해봤던 업무니까.
예. 헤드헌터들은 회사로 들어가면 취업을 하면 성과급을 받습니까? 아니면 그냥 월급을 받습니까? 어떤 식입니까?
기본급을 적게 받고 성과급을 한 40% 정도 받는 경우가 있었고 성과급 100%제가 있어요. 그럼 이제 한 7, 80% 정도 수수료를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요즘은 거의 대부분 기본급이 없어요.
잠깐만요. 그럼 성과급이면 내가 A라는 사람을 B라는 회사에 소개시켜줘서 어유, 소개시켜줘서 고맙습니다 하고 취업을 했어요.
네. 네네.
그럼 헤드헌터한테는 얼마가 어떤 방식으로 떨어집니까?
아, 제가 쉽게 예를 들어드리면 연봉 1억짜리를 취업을 시켜드렸어요.
예.
그럼 수수료가 한 20% 되잖아요.
연봉의 20%?
네, 1회. 그럼 2천만 원이 고객사에서 후보자가 출근을 하면 저희 회사에 2천만 원이 입금이 되잖아요.
네.
만약에 수수료가 70%다 그러면 헤드헌터가 70% 1,400만 원을 받는 거고 600만 원은 회사가 이제 수입이 되는 거죠.
네. 아, 그러면 많이 소개시켜주면 돈을 많이 벌 수도 있겠네요. 거꾸로 또 그런 경우가 없다면 거의 월급을 못 가져갈 수도 있고.
지금 저희가 100명 정도 되는데 서로 어느 정도 버는지는 알 수가 없잖아요.
예.
이 연봉 1억짜리를 한다는 게 바로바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한 두세 달이 걸립니다, 사실. 그러면 여러 건을 끌고 가는데 매월 된다 그러면 정말 굉장히 수익이 많겠죠.
그렇겠죠. 예.
근데 쉽진 않아요.
아, 하는 건 자동차 세일즈하고 성과급 나누는 건 비스무리하군요.
아, 그쪽이 그런가요?
대개 이제 내가 판 자동차가 몇 대냐에 따라서 들어오고 하니까요.
그렇죠. 예. 근데 세일즈는 아쉬운 소리를 해야 되지만 헤드헌터는 아쉬운 소리는 안 하잖아요.
예. 양쪽 다 어디 인재 좀 구해주세요.
구해주세요. 네. 저 좀 써주세요.
아, 어떤 회사 좀 찾아주세요.
예.
결국은 영업이라는 본질은 크게 다르지 않는데, 아, 양쪽 고객들이 오히려 아쉬운.
그렇죠. 예, 예.
<laughs>
그런 부분이 좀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헤드헌팅을 오래 하다 보면, 아, 이런 사람은 직장 찾기 쉽겠구나. 아, 이런 사람은 뭐 좋겠구나 하는 경우도 있고, 야, 이런 사람은 직장 찾기 어렵겠다라는 이제 구분이 이제 되실 텐데, 어떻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직장을 찾기 좋은 사람, 즉 헤드헌터 회사를 찾았으나 이 사람은 금방 찾겠구나 하는 특징들이 좀 있습니까?
같은 인서울대학을 나오고 동일한 일을 했던 분이라고 하더라도 한 곳에서 3년 이상 다닌 분이 있고 1년, 1년 3번 다닌 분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3년 한 군데 다닌 분을 찾게 되죠.
예. 네. 근데 또 뭐 한 군데에서만 15년 있는 분보다는 한 5년, 5년, 5년씩은 세 군데 돌아다니는 분이 또 능력을 인정받았다는 그런 반증은 혹시 아니에요?
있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10년에 한 3, 3, 4 정도.
최소한 한 3, 4년 정도는 있고 옮겼으면 그거는 오히려 플러스다.
예, 예. 오히려 안 옮긴 분이 매년 옮긴 분보단 훨씬 유리하죠.
네. 그렇죠. 이 헤드헌팅 일을 하다 보면 저는 이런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저 성과급 얘기를 해주셨다 보니까 고객사가 이 직원한테 연봉을 1억을 주면 헤드헌팅 회사한테 2천만 원을 수수료로 내야 된다고 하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연봉을 1억을 주는 건지 5천만 원을 주는 건지 2억을 주는 건지는 양쪽 당사자만 알지 않습니까?
아, 정말 좋은 질문이신데 저도 몇 번 당해봤는데 이게 진상 얘기가 재밌잖아요. 고객사 진상이 있어요. 저는 후보자한테는 제가 갑이잖아요. 합격을 했어요. 그럼 후보자가 감사합니다. 좋은데 해주셔서. 그래서 연봉 얼마예요?
네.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계산하기 쉽게 1억이랍니다.
예.
얘기 들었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출근하면 계산서를 끊어야 되잖아요.
예. 한 2천만 원 정도 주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인사팀에서는 좋은 분 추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7천만 원입니다. 이래요. 갭이 3천이 나잖아요.
아,
그럼 왜 그러냐면 그쪽에선 수수료를 줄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다르군요. 우리 아파트를 거래하면 부동산 중개업 사장님이 직접 계약서를 쓰시니까 이게 얼마에 사고 파는지 1원까지 드러나는데.
예. <laughs> 예, 예. 그렇죠. 후보자는 손해를 보진 않지만 헤드헌터 입장에서는 벙어리 냉가슴이죠.
예. 그러네요. 근데 어떻게 좀 파고들 방법도 없고, 그죠?
고객사한테는 제가 또 을이 되니까.
알겠습니다. 헤드헌팅의 과정은,
헤드헌터가 고객사에 의뢰를 받아서 일단은 직무설명서를 받아요.
예.
디테일한 걸 받아서 저희가 찾게 되는 경우가 많죠. 매칭이 되는 분이 있으면 바로 추천이 가능하고요.
주로는 그럼 회사에서 이런 사람 찾아주세요라는 의뢰를 받고 회사 잘 다니고 있는 다른 사람한테 가서 좀 옮겨봐 이렇게
그렇죠. 약간 부추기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웬만하면 DB에 있거나
<laughs> 있겠군요. 아, 본인도 옮기고 싶다고 신청한 분들.
예.
지금은 현직 헤드헌터로도 일하면서 팟캐스트도 진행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직업을 가진 분들을 모시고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직업에 대해서 얘기 듣는 건데 반응이 좋아요.
아, 그렇겠어요.
네.
사실 저도 고등학교 때로 되돌아가면 <laughs> 무슨 직업이 뭐 하는 직업인지 어떻게 합니까?
예.
네, 그래서 대개는 이제 부모님이 추천해 주시는 직업 중에 하나를 고르게 되거나 하는데, 그렇군요.
청취자 많이 늘었습니다. 예.
실제로 이 직업은 어떤 애로사항이 있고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제가 부모가 되니까 알겠더라고요.
예, 예.
그 당시에 부모님도 아무것도 몰랐구나.
그러니까요.
내가 직장을 구하는 입장이거나 혹은 직원을 구하는 입장에서 헤드헌터들도 많잖아요, 세상에.
네네.
그러면 어떤 헤드헌터한테 부탁하는 게 좋은지 그거는 어떻게 결정해야 됩니까?
그게 가장 힘들잖아요. 아까 뭐 1,000여 개 정도 된다 그러면 몇천 명이 될 텐데.
그러니까 저도 예를 들면 뭐 월세를 구하려고 하면 어떤 중개업소 사장님한테 <laughs> 부탁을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좋으냐 그런 질문하고도 비슷하겠습니다.
예.
예.
가장 좋은 방법은 지인이 헤드헌팅을 통해서 옮겼을 수 있잖아요. 그분 괜찮더라. 이런 분은 확실하죠.
아하.
자기가 이제 옮기면서 이익을 받기 때문에.
예.
아니면 뭐 인맥 관리 사이트가 있어요.
네.
링크드인이라고. 그런데 이제 보시면 헤드헌터들 프로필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 이제 다른 분들이 추천한 글이라든지 아니면 잡포탈에 구직 정보를 올려놓잖아요.
네.
그런 거 보고 이제 연락처를 볼 수 있죠.
네. 현직 헤드헌터로 일하고 있는 윤재홍 씨와 함께 오늘은 헤드헌터라는 직업의 세계에 대해서 이것저것 알아봤습니다. 다양한 직업들이 많은데 헤드헌터도 <laughs> 재밌기도 하고 또 애로점도 많고 그럴 것 같군요.
울다 웃다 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저는 내일 아침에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진우였습니다. 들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